음료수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 청우냉열 사칠공 알 흰색 업소용 음료수 냉장고는 그야말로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 급으로 전기요금을 절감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Artlist dot i o.
강력한 냉각 성능 덕분에 음료를 빠르게 차갑게 유지하며 투명 유리 도어로 내부가 한눈에 보여 재고 파악이 용이합니다. LED 내부 조명은 상품 진열 효과를 극대화해 고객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조용한 운전 소음으로 매장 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정밀 온도 조절이 가능해 최적의 보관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소비자들이 빠른 배송과 친절한 설치 서비스에 만족하며 가성비와 성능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청우냉열 사칠공 알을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